오늘은 A매치 이후에 복귀한 코리안 리거들의 활약이 그 어느 때보다 대단한 하루였습니다. 황희찬, 이강인, 김민재, 이재성 등 대부분의 선수들이 선발 출전했고 활약에 눈부셨는데 현지는 물론 주변국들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나오는 등 큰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현지에서는 한국인들조차 관심 가질 만한 재미난 반응 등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국, 독일, 프랑스 등에서 한국 플레이에 대한 현지 팬들의 반응이 폭소를 터뜨리기도 하는데요. 우선 황희찬의 경우 코리안 가이라 불리우면서 펩 감독이 이름을 기억 못하는 모습이었지만 이제는 제대로 황희찬 이름을 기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현지 의견이 등장했습니다. 우선 황희찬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리그골을 비롯해 A매치에서 골을 기록하는 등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경기는 노련함과 더불어 흥미로운 장면도 연출했고 현지에서는 스마트하다는 평가인데요. 특히 경기 중 황희찬은 쿡에 말도 안 되는 태클에 몸을 부딪히면서 화를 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위험한 백태클은 선수 간의 치명적인 부상을 유발시키기에 이러한 항의는 당연해 보였는데요. 그러나 쿡은 항의하는 황희찬을 머리로 들이받으며 다이렉트로 퇴장하는 모습을 연출했는데요. 여기서 노련해진 황희찬은 이 박치기를 받고 그대로 뒤로 쓰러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대방 팬들은 이런 모습에 오버하지 마라, 헐리우드 액션이다 라면서 화를 냈는데요. 여기서 만약 황희찬이 이렇게 박치기를 당한 뒤 쓰러지지 않았다면 심판이 모를 수도 있고 억울하게 폭력을 당한 뒤에 그냥 넘어가야 하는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지난 리그 경기에서도 황희찬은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얼굴을 가격당해 코피가 났습니다. 이강인도 오늘 경기에서 선수에게 맞아서 얼굴에 멍이 든 것으로 보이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한국 선수들이 은근히 경기 중에 맞는 경우가 많은데 우연의 일치는 아닐 것으로 판단되기도 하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황희찬같이 맞으면 기절하는 시늉이라도 해야 어필이 확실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영국 울버햄튼 팬들은 황희찬에 대해서 스마트한 플레이로 유리해졌다. 머리에 헤딩을 하다니 저런 애들은 곧바로 퇴장당해야 한다. 황희 잘해줬어. 애초에 백태클을 한 것부터가 퇴장이었어. 황희찬은 두 번이나 폭력을 당한 거야 라는 등 황희찬이 억울한 일을 당했고 이에 대해서 적절하게 행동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유리해진 울버햄튼은 황희찬이 결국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해서 역전했습니다. 황희찬의 어시스트는 수비수 두 명이 달려들 때 깔아차지 않고 살짝 띄우는 장면이 기가 막혔습니다. 황희찬은 평점 팔 점 삼으로 양팀 선수 중 최고를 기록했고 오늘도 공격 포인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한편 이강인은 A매치 두 경기의 강행군을 마치고 가장 먼저 대표팀을 떠나 파리로 복귀했는데요. 이는 이번 피에스지 주말 경기에 이강인을 선발로 기용한다는 방침 때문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 활용을 원했으며 A매치에서 두 골을 넣는 맹활약을 펼친 그를 중용하기 원했습니다. 실제 경기에서 이강인은 오른쪽 윙포워드로 선발 출전하면서 기대감을 모았는데요. 두 번째 골에서 음바페에게 삼십 미터 넘는 킬패스를 넘겨주면서 결정적인 역할을 선보였습니다.
음바페는 이강인에 달려와 하이파이브를 하는 등 고마워했고 그 실력을 인정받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 세 번째 골에서도 이강인의 가로채기와 힐패스가 골의 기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세 골 중에 두 골에 관여한 셈이고 첫 윙포워드 테스트가 그리 나쁘지 않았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그런데 프랑스 언론은 이강인에 대해서 평점을 낮게 주면서 별 활약이 없었다는 혹평을 했는데요. 이는 이강인이 자주 고립되었고 패스를 많이 못 받아 경기 중에 잘 눈에 띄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강인에 대해서 현지 팬들은 환상적인 패스를 음바페에 전달했다. 이강인을 계속 선발로 기용해야 한다라는 등 뎀벨레보다는 낫다는 반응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첫 풀타임 선발 출전이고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중앙으로 쓸 생각도 하고 있으며 결정적으로 감독은 현재 삼 위로 처진 피에스지의 순위를 끌어올려야 하는 상황으로 매우 초조합니다. 다행인 것은 음바페와 이강인의 합이 매우 잘 맞는 것 같다는 의견이 나온다는 겁니다. 따라서 음바페와 조화되는 이강인의 활용법을 발견한다면 계속 선발로 중용될 가능성도 큽니다. 한편 김민재의 경우는 매경기 잘해주고 있지만 오늘은 매우 특별한 기록으로 독일을 놀라게 했는데 바로 경기 중 백칠 개의 패스를 백 퍼센트 성공시키는 말도 안 되는 패스 능력을 선보인 것입니다. 보통은 백 개 정도의 패스를 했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최상위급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 백 퍼센트는 월클 미드필더도 달성하기 힘든 수치인데 김민재는 수비면 수비, 패스까지 갖췄다는 것이죠. 오늘도 경기 중 괴물 같은 수비나 활약은 물론 이제 패스 마스터가 된 것 같다는 말도 나옵니다. 김민재의 롱패스는 안 그래도 정확해서 팀의 공격력을 더욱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독일 현지 팬들은 오늘도 퍼포먼스가 훌륭했다, 강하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김민재와 상대했던 마인츠의 이재성도 골대를 맞추는 등 오늘 코리안 리거의 활약에 유독 돋보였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 선수들의 활약에 힘입어 이제 한국을 향한 관심까지 집중 조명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보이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대단하다며 찬사가 끊이질 않는 상황도 보여주고 있다는데요. 미국, 영국 등 해외 수십 개의 매체에서 한국을 주목한 경우가 그 사례입니다. 얼마 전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영국, 프랑스, 필리핀, 미국 등 총 십육 개의 국가에 태극기가 걸릴 것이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문화를 비롯해 축구 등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교류가 넓혀져 가고 있지만 그 속엔 또 다른 한국인들의 보답이 있었기에 끈끈한 연을 지속해올 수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최근 한국 기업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직원이 열 명 남짓한 소기업에서 해외 참전용사들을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는 것인데요.
어린 나이에 한국전에 참전한 이들이 구십 대 노인이 되어 병환을 앓고 있을 걸 고려하여 해외 병원 계약 체결을 기획하며 십육 개국 순차적으로 진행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심지어 이미 해외 병원을 통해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의 안질환 수술을 진행하며 기적의 한국인들이라 해외 매체에 보도된 적 있는 기업이기에 그 목표에 신뢰가 가고 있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또한 지원을 할 병원에는 한국전 당시와 지금의 국기가 이어져 있는 이 태극기를 걸 것이라 전해집니다. 이 기업은 샴푸, 바디워시 등 욕실 용품을 판매하면서도 육이오 한국전 참전 용사 후원 사업을 위해 매달 굿즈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영원함, 기억을 강조하는 이들은 펄럭이는 태극기를 볼캡에 새겨 넣어 출시하여 머릿속에 깊이 기억하자는 취지로 수익금의 일부를 참전용사 후원에 힘쓰고 있으며 국내 참전용사의 생활고 소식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려가 후원을 진행하고 끼니조차 챙겨 먹지 못하는 참전용사를 위한 생활비 카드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볼캡, 달력, 가방, 후원 박스 등 이 모든 것의 일부 수익금이 후원이 진행이 되며 오늘은 그중 축구 컨텐츠를 좋아할 분들을 위해 이 볼캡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시월 말까지 해당 볼캡을 구매 시 두 분을 선정하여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선수의 경기를 직접 볼 수 있는 직관 티켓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며 십일월 십삼일 이 기업에서 개별 연락드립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기업명이 아닌 구매자들의 이름으로 참전 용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다고 하니 이벤트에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두겠습니다. 평소 참전 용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었던 분들은 오늘 컨텐츠를 통해 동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